뭐예요?
와, 또, 야, 꺼져.
이게 뭐예요?
꺼지라고.
이거 잉어예요?
아, 꺼지라고. 뭐 잡으니까 또 일로 탁, 일로 기어오냐 너?
아니, 지나가는 길이에요.
야.
이게 쏘가리예요, 이게?
아, 조용히 잡았어야 되는데. 아,
이게 쏘가리예요?
<laughs> 아, 나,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왜 왔냐고. 아, 꺼져. 야, 꺼져. 빨리 위로 안 올라가?
아, 비프리즈? <laughs>
빨리 위로 올라가라고. 안녕하십니까, 임진강 쏘가리 임쏘 손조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임진강으로 나왔습니다. 임진강. 오늘 출조한 곳은 임진강 고래여울, 고래여울 꼬리, 여울 꼬리, 여울이 끝나는 지점으로 나왔습니다. 오늘 과연 쏘가리들이 여울을 올라탈지 오늘도 시청자 형님들과 임쏘가 함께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열심히 캐스팅 할 거고요. 어, 열심히 고생하는 임쏘를 위해서 우리 시청자 형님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임쏘와 떠나는 쏘가리 낚시여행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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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시즌이, 시즌이 시작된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고래 여울에도 벌써 낚시하는 조사님들이 저 말고도, 저 말고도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저 말고도 지금 여울에 다섯 분 서 계세요. 왜 이제 여기에 사람들이 왜 있냐? 그 이유를 아셔야 되겠죠. 여울에 조사님들이 계신 이유를 알아야 되겠죠. 그 이유가 뭐겠어요? 그렇죠. 쏘가리가 나온다. 쏘가리가 나오니까 우리 조사님들이 들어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제 말이 맞아요? 틀려요? 날씨가 좋았잖아요. 형님들 상상 그 이상입니다. 굉장해요. 오늘, 오늘 쏘가리 나옵니다. 여울에 나옵니다. 형님들. 자, 직접, 직접 보시고 수온계를 직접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잘 보세요.
형님들, 그러면 바로 첫 캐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캐스팅에 쏘가리가 나올 것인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자, 그럼 첫 캐스팅 시작합니다. 이제 첫 캐스팅 했습니다, 형님들. 첫 캐스팅 했는데 아마 지금 minnow를, minnow를 지금 물살에다가, 물살에다가 쫙 밑으로 흘리고 있어요. 릴링을 안 하고 쭉 흘리고 있어요. 그냥 기다리고 있어요. 쏘가리가 들어오면은 분명히 물속에 있는 minnow를 때릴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minnow를 건들지 않고 이렇게 가만히 냅두고 있습니다. 이제 쏘가리가 딱 물을 때까지 그냥 기다릴 거예요. 릴, 릴, 릴 던지는 거 아시죠? 딱 물고기가 물 때까지 딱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언제 물지 몰라요. 이제 어, 어두워지고 물 수도 있고 뭐 안 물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형님들 오늘 minnow를 물속에다가 여울에다가 계속 태워가지고 그냥 물 때까지 이러고 있을 거예요. 과연 첫 캐스팅 물 때까지, 물 때까지 기다리면 과연 물 것인지, 언제 물지는 아무도 몰라요. 예, 형님들 저랑 노가리나 까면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아마 쏘가리가 땅 하고 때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끝까지 쏘가리가 물 때까지 기다려 보자고요. 아, 자, 형님들, 야, 지금 몇 시간째 minnow를 여울발에다가 지금 흘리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올 때가 됐는데, 올 때가 왔는데, 됐는데, 지금 여덟 시 오십 분 올 때가 됐는데, 야, 애들이 먹이 활동 더럽게 안 하네요. 자, 이제 슬슬 쏘가리들이 여울에 들어와서 먹이 활동을 할 시간이 됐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렇게 딱 minnow로, minnow로 이렇게 딱 흘리고 있으면은 결국에는, 결국에는 때립니다. 자, 제가 오늘 무슨 일이 있어도 minnow를 여울에 흘리고 가만히만 있어도 쏘가리가 때린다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 왔어! 우와! 쏘가리다! 왔다! 때렸어! Minnow 때렸어! 형 왔어! 야! 우와! 야! 때렸어! 왔어! 야! 쏘가리가 minnow 때렸어! 왔어! 이야! 형! 우와! 왔는데 사이즈가 작아.
우와, Minnow.
야, 쏘가리, 쏘가리 나온다, 나온다.
야, 탄다. 여덟 시 반 탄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어, 떠서 떠서 때렸어. 왔어. 탄다.
민호 뭐야?
타, 타, 타.
민호가 뭐냐고.
비프리 왔어. 형 때렸어. 이거 형 여기 minnow 뜨는 거 알지?
그러니까 이, 여기가 나와야 돼.
형 여기 minnow 뜨는 거 알지? 때렸어. Minnow 떠서 오는데 때렸어. 우와, 예. 한 마리.
역시 나오는구나.
내가 나온다 그랬지? 자, 나왔습니다. Minnow 때렸습니다. <laughs> 오케이. 매운탕 끓여 먹기 딱 좋은 사이즈구만. 아.
뭐예요?
와, 또, 야, 꺼져.
이게 뭐예요?
꺼지라고.
이거 잉어예요?
아, 꺼지라고. 뭐 잡으니까 또 일로, 일로 기어오냐, 너?
아니, 지나가는 길이에요.
야.
이게 쏘가리예요, 이게?
아, 조용히 잡았어야 되는데. 아.
이게 쏘가리예요?
<laughs> 아, 나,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왜 왔냐고. 아, 꺼져. 야, 꺼져. 빨리 위로 안 올라가?
야, 빨리 민호 쳐, 빨리.
응?
아, 비프리지? <laughs>
빨리 위로 올라가라고.
아, 다시 올라가요?
아, 나오라고.
형 떠서 놨어요?
아, 여기서 잡으니까. 아, 몰라요. 아, 이거 잡은 거 아니에요. 절로 가세요. 빨리 가. 꺼져. 와, 와, 심장 떨려. 이야. 와, 형님들 minnow.
아, 축하드립니다.
야, 여기 minnow 뜨는 거 알지?
네.
그냥 떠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딱 때렸어.
에이, 지나가던 거겠죠.
야, 아, 빨리 조용히 하라고.
지금 뜬다고요? 애들이?
조용히 하라고. 왔어, 왔어. 피딩이야, 피딩.
아, 저 다시 올라가야 되겠네, 씨.